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자, 금일시장 리뷰 영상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해 첫 영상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우리가 원익큐브를 매매했습니다. 원익큐브를 왜 아침에 제가 이천이백칠십사 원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라고 했을까요? 그렇죠? 앞쪽에 상한가의 머리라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있었고, 이곳을 기준으로 예, 지지와 저항을 받던 구간이 있었습니다. 사실 수익 매매로 우리가 상한가를 먹은 거죠. 그렇죠? 예, 수익 매매로 상한가를 먹은 거고, 예, 마지막으로 언제 드렸을 때가 원래 이 원익큐브는 우리 스윙주였는데 앞쪽에 있던 매물대를 예, 깨고 올라왔다. 예, 그리고 예, 사실 상한가까지 먹고 예, 오늘 단타 매매를 한 겁니다. 분봉상으로도 우리가 마지막으로 매매를 했던 때가 우리가 여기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매매했죠. 그렇죠. 여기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예, 여기까지만 봤었는데 뭐 조금 더 올라가 주었습니다. 어, 원익보다 원익큐브를, 그렇죠, 우리가 분봉 매매를 했고 실제로 원익큐브가 더 많이 올랐던 이유는 이 원익큐브가 중간에 매물을 받은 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어, 강력한 상한가였기 때문에 부대장이었지만은 예, 그렇죠, 털기 상승이 이게 한 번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원익큐브를 매매했던 거고, 어, 반면에 그렇죠, 이 원익 같은 경우에는 이 지지하는 자리를 너무 크게 이탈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사실 분봉 매매 접근을 할 필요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매매를 했던 거는 오늘 테라뷰였습니다. 테라뷰도 앞쪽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예, 여기였죠. 그래서 여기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여기 돌파는 가겠구나, 이 매물대를 지키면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 돌파는 가겠구나 싶어서 매매를 한 거고, 스피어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의 머리를 기준으로 매매를 했는데 예, 그렇게 큰 폭으로 올라주지는 않았습니다. 형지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백이십일 선 밑에 있는 종목의 꿈은 백이십일 선이라고 했죠. 그래서 예, 백이십일 선이 목표가였던 것을 예, 우리가 예, 명확하게 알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호전자가 좀 아쉽죠? 예, 성호전자는 왜 매매를 했을까요? 그렇죠. 이렇게 추세 상승은 가장 큰 양봉이 나와야지, 예, 그렇죠, 털기 상승에 부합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는데, 우리가 십일 퍼센트대 잡아서 몇 프로까지 올랐어요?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랐나요? 한 팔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뭐, 그럼 뭐 이 정도면은 솔직히 그냥 나쁘지 않은 그냥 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켐트로스도 어, 이 아래에 있는, 그렇죠, 육천이백육, 그렇죠, 이 육십오 원이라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기준으로 이 중간에 매물을 여기까지 받은 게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 아래에 있는 매물대를 안 깨고 위를 돌파가기 시작해야 해야지만이 예, 큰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예, 끝끝내 끝을 피었, 꽃을 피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바로 추세 상승의 결말이에요. 그렇죠? 가장 큰 양봉이 나오든지 아니면은 가장 큰 하락을 하든지 둘 중 하나가 일반적이고, HLB펩 같은 경우에는 그렇죠. 오늘 기, 제가 이렇게 이제는 스윙 매매를 볼 때 기준, 그 지지선 기준이라고 올려드린다라고 했죠. 예, 그리고 이제 HLB펩 같은 경우도 잘 올라가 주었는데 여기 있는 매물대를 기준으로 중간에 매물 받은 곳이 명확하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여기 음봉의 몸통의 방, 아, 꼬리의 방까지는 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뭐 이런 종목을 매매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제이엔비 같은 경우에야 뭐 그냥 꼬리에 반 매매한 거죠. 예, 뭐 꼬리에 반 지키면 더 간다는 거 우리가 알고 있고, 아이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거 십이월 달에 앞만 봐도 더 갈 수 있는 자리라고 한 이유가 얘가 상한가를 치고 털지를 않은 것도 있지만은 얘가 앞에 있는 매물을, 그렇죠. 여기 매물 받은 곳을 돌파 못하고 죽었었죠. 그럼 여기 있는 매물이 여기서 받은 거라면은 이거 돌파 가는 게 목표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아무리 봐도 덜 갔다라고 한 겁니다. 자, 아무튼 뭐 등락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엔비디아 매매를 못해서 굉장히 아쉽네요. 봤으면은 그냥, 예, 매매할 자리였죠. 근데 이렇게 가벼운 종목보다는 적당히 무게감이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리딩을 하는 게 같이 매매를 여러분들 이렇게 다 같이 매매하기에는 이렇게 수월하고, 어, 경창산업 같은 경우에는 점상을 갔네요. 예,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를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예, 위와 같습니다. 예, 위와 같고요. 협진, 협진도 점상이죠. 아따, 미쳤네. 연상 가나? 아, 연상을 갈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하네요. 이거는 뭐 주포목시입니다. 예, 이거는 뭐 주포목시이기 때문에, 예, 이거는, 예, 내일 보고 혹시나 털기 상승을 들어갈 수 있는지를 볼 거고, 비트플래닛, 비트플래닛이 상한가를 갔네요. 음, 내일 매매를 할 수 있을까요? 음, 기회가 된다면 매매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코디, 더코디 상한가 같네요. 음, 더코디는 여기 넘어주면 참 좋겠지만은 뭐 그거는 내일 돼봐야 아는 거고, 일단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들, 어, 위와 같습니다. 나무가, 아, 나무가도 상한가를 잘 가주었네요. 나무가, 나무가는 여러분들 뭐예요? 여기를 통째로 돌파해야지 가장 큰 상승을 할 수 있겠죠. 음, 자, 뭐 이것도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실 뭐 아쉬운 건 없습니다. 예, 적당히 우리는 장을 받고, 예, 좋은 트레이딩을 해서, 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어, 한 가지 주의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삼성전자를 최근에 이 두 곳을 기준으로 수익 매매를 했단 말이죠. 근데, 어, 이 격도가 삼성전자 상장 이래 역대 최대치가 됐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그렇죠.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딱 여기 기준 많이 가면 한 십사만 오천 원? 예, 진짜 기분 좋으면 십오만 원 돌파를 할 수도 있겠네요. 자, 아무튼 뭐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